나온 지 삼 일 됐구만. 와, 이번엔 바로 시작하네. 게이드. 이번에는 지체할 시간이 없이 바로 게임이 진행이 되는군요. 자, 보자마자 동맹 돌입하네. 야야, 꼬맹아, 꼬맹아, 달려, 꼬맹아, 꼬맹아! 이거 엄청난 대치 상황이야, 이거. 어? 삼 대일 구도가 왔어, 이거, 이거. 어. 오케이. 시- 고도의 심리전, 야, 세, 야, 세, 고도의 심리전, 고도의 심리전. 아! 아! 고도의 심리전, 고도의 심리전, 고도의 심리전.
공간을 지배하는 시다!
기모띵. 자, 고도의 심리전. 야, 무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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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은 언젠가는 되지 않을까? 어, 어, 저, 예, 예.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기모띠! 좋아. 스무스하게 한 명 조도 주면서 비트 좀 먹고 가자. 인식표도 먹어주면서. 인식표가 많은 녀석을 죽여야 되는데, 아, 무슨 oh my god. Oh my god. 벌써 이렇게 됐네. 시간 너무 많이 끌었다, 여기서. 자, 아파트 벌써 화면 가득했다, 이거. 아, 오케이. 아, 키더기. 저기, 멍청한 녀석이 하나 있네. 점프만 하는, 어, 점핑 돌이 멍청한 녀석. 자, 멍청이 이제 조지로 가자. 오늘도 나의 너는 통수를 노리지. 바로. 거기 샷건을 들고 가는 운이 너의 뒤통수를 보지 않겠니? 어, 진짜 쓰, 뭐, 보이스 끼고 하니? 형님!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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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당신의 우리가 됐습니다. 당신의 충신이 되겠습니다. 당신에게 굴복하겠습니다. 맡겨만 주세요. 저는 아무 무기도 없습니다. 당신의 통수가 되겠습니다. 당신의 통수가 되겠습니다. 진짜요. 아, 일 등 시켜드릴게요. 저한테 이 등을 시켜드리면은 당신에게 일 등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콜. 자, 이, 자, 동맹하시면은 이거 해주세요. 아, 좋습니다. 다 갑시다, 형님. 갑시다. 조지를 갑시다, 씨발. 예? 제가 그냥 다 조져버릴게요, 형님. 일단 제가 지금 무기가 없어요. 무기가 없는 총신은 필요가 없기 마련이죠. 그렇기 때문에.
הגשר לסירה וריח המלוח על המים.